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 북한군. 그런데 최근 러시아군 포로의 입에서 아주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왔는데요. 이 포로가 말합니다. 북한군끼리 서로 키스를 합니다. 응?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, 하지만 이 포로가 묘사한 장면은 너무 구체적이었어요. 식당 앞에서 줄을 서 있는 북한군 두 명이 손을 꼭 잡고 걸어오더니 헤어지기 전에 열정적인 키스를 나눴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는 이 장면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처음에 남자 여자 커플인 줄 알았다고 하네요. 이런 얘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. 탈북자들에 따르면 십 년 넘는 군 복무와 폐쇄적인 생활 환경 때문에 북한 부대 안에서는 이상한 문화가, 특이한 문화가 생겼다는 거죠. 이천십오 년에는 북한 남성 군인 두 명이 대낮에 포옹을 하고 입을 맞추는 듯한 장면이 폐쇄회로 씨씨티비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면은 십 년 동안 여자를 못 만나면 이거 진짜 이렇게 되는 건가? 아, 그런데 이 모든 직원들을 백 퍼센트 또 믿을 수 없는 게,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침공 이후에 심리전과 선전을 계속 벌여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어, 좀 거짓으로 꾸며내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북한군 이야기도 이 중 하나일 수 있다는 건데, 아, 근데 왠지 진짜일 것 같아.